안녕하세요, 조세입니다. 여러분들이 좋은 백스윙은 좋은 스윙을 만들기 위한 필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물론 임팩트 구간만 잘 들어가면 공을 멀리 똑바로 칠 수 있는 건 맞지만, 이 구간을 쉽게 만들기 위해서는 무조건 좋은 백스윙이 만들어져야 돼요. 그래서 이제 백스윙의 유형을 세 가지로 나누면, 이제 헤드가 약간 이렇게 목 뒤로 가는 이제 크로스, 그 다음에 이 헤드가 이제 등 뒤로 약간 이렇게 처지는 레이오프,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항상 이제 생각하시는 이 온라인으로 가는 이 정상적인 백스윙, 이렇게 세 가지로 이제 백스윙의 유형을 나눌 수가 있는데, 자, 그런데 이제 기준이 백스윙 top에 갔을 때 이제 공에서 이 클럽 끝에 라인을 이렇게 그어서 지나갔을 때 이 샤프트가 그 라인과 딱 일치되어 있거나 그거보다 이제 살짝 안으로 들어오는데, 만약에 이 라인을 또 하나 이 타겟 라인과 평행으로 그었을 때 그러면 이렇게 삼각형의 모양이 생기고 그 삼각형 안에 내 샤프트가 안으로 들어가면 그거는 이제 온라인이라고 얘기를 하고, 자, 그 상태에서 이 그 라인보다 아래로 이렇게 등 뒤로 떨어지면 이거를 레이오프라고 얘기를 하고, 자, 아까 전에 이제 만들어 놓은 그 삼각형보다 이렇게 점점 점점 머리 뒤로 이렇게 들어가면 이거는 이제 크로스다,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죠. 근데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절대로 하시면 안 되는 부분이 레이오프라는 동작이에요. 그래서 클럽이 뒤로 처지면 처질수록 오히려 다운스윙이 내려올 때 이렇게 shallow하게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처진 상태에서 이렇게 떨어뜨리면서 스윙을 하면 힘을 쓸 수 없기 때문에 힘을 다시 가하기 위해서 처졌던 클럽은 내려오면서 어느 순간에는 헤드를 이렇게 엎어치는, 그래서 스윙이 이제 가파라지는 문제점을 만들어내게 됩니다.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크로스가 되신 분들은 다운스윙 때 shallow하게 내려오기가 쉽지만, 이렇게 레이오프가 되신 분들은 엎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많아지기 때문에 절대 이 레이오프라는 동작은 고치시고 넘어가셔야 돼요. 그래서 오늘 이제 이 부분을 고치려면 이제 어떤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백스윙을 하셔야 되냐. 일단은 어드레스에서 내 등 뒤에 이제 벽이 있다고 가정했을 때, 자, 몸통의 회전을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, 자, 이 손, 내 오른손등은 뒤, 등 뒤에 있는 벽을 다는데 이 클럽 헤드는 벽이 안 닿는다는 느낌으로. 그럼 만약에 좀 과장하면 이제 이런 느낌이 나겠죠. 그래서 내 손은 등 뒤로 가는데 클럽 헤드는 내 머리 위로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나야, 그래야 다운스윙 때 여기서 이렇게 엎어치지 않고 헤드를 뒤로 살짝 돌리는 느낌이 나면서 이제 클럽이 여러분들 보신 것처럼 이렇게 shallow하게 들어오면서 다운스윙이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백스윙을 lay-off를 만드는 원인 중에 제일 큰 원인이 테이크백을 이제 일자로 똑바로 빼기 위해서 하다 보니까 손이 바깥으로 나가면서 이제 헤드가 들어오는데 회전이 안 되고 이제 여기서 번쩍 들게 되면 그럼 이제 lay-off가 이제 심해지게 되는 거죠. 근데 그나마 이렇게 일자로 빼고 헤드가 안으로 들어와도 몸통이 어느 정도 회전을 하면 그 회전을 하는 것 때문에 그래도 클럽이 이렇게 라인으로 들어오는데, 만약에 손을 자, 바깥쪽으로 테이크백을 일자로 빼면서 헤드가 안으로 들어오는데 번쩍 들기만 하면 무조건 이제 lay-off가 되고, 자, 그 다음에 이제 몸통 회전을 하지 않고 아예 그냥 이런 손으로만 이 백스윙의 라인을 만들려고 하다 보면 이제 lay-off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이 두 가지가 lay-off를 만드는 가장 대표적인 유형이기 때문에 내 백스윙을 일단 확인을 해서, 자, 만약에 온라인이나 크로스다 그러면은 절대로 거기서는 이런 연습을 하시면 안 되고, 자, 내 백스윙이 좀 lay-off가 된다 그러면 이제 오늘부터 내 손은 등 뒤에 있는 자, 벽으로 가고, 자, 헤드는 내 머리 위에 이제 얹어 놓는다는 느낌. 자, 이 상태에서 자, 다운스윙이 내려오면 여러분들이 lay-off 되셨던 분들은 항상 팔꿈치가 이렇게 벌어지거나 이렇게 엎어지는 스윙이 됐었기 때문에 이제 shallow한 느낌과 팔꿈치가 들어오는 느낌이 훨씬 더 잘 나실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오늘 기억하셔야 될 거는 내 백스윙이 조금이라도 lay-off가 된다 그러면 그러면 손으로만 이렇게 들면서 만들기 때문에 이 lay-off의 모양이 나오는 거고, 자, 그래서 조금 더 이 클럽을 좀 더 안고 다니는 느낌인데 내 오른손은 내 등 뒤에 있는 이제 벽에 닿는다는 느낌에 이 클럽 헤드는 내 머리 위에 자, 얹어 놓는다는 느낌. 그럼 약간 이렇게 그냥 크로스가 되는 느낌이 나겠죠. 자, 이 상태에서 다운스윙이 내려올 때 자, shallow하게 이렇게 들어오면서 클럽을 이제 던지는 느낌으로. 그래 여러분들의 백스윙이 처음에는 불편하겠지만 이제 이 동작이 되면서 좀 더 백스윙이 하나로 자, 심플하게 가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 백스윙의 모양이 이제 만들어질 수 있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꼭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 이제 클럽과 손의 간격을 유지하고 이렇게 안고 도는 느낌으로 가다 보면 잘못하면 회전이 정상적으로 되지 않고, 제가 강조하는 몸통이 회전이 되지 않고 이렇게 역피봇이 날 수 있는 이런 여지가 좀 있기 때문에 내가 몸을 정상적으로 회전을 하면서 손은 등 뒤로, 자, 헤드는 내 머리 위에 얹어 놓는다는 이 느낌을 갖고, 그 다음에 여기서 다운스윙 내려오고.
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좋은 백스윙만 만들면 다운스윙이 훨씬 여러분들이 이것저것 이제 보상 동작을 만들지 않아도 쉽게 내려올 수 있고 좋은 임팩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내 백스윙이 레이오프가 된다. 자, 스윙의 모양을 체크를 해서 기준점에서 내 백스윙이 레이오프로 가고 있다 하신 분들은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방법으로 좀 더 몸통의 회전과 손과 헤드가 가는 길을 지켜서 가는 느낌, 자, 이 느낌을 조금 더 만들고 스윙을 하시면 다운스윙이 자동으로 훨씬 좋아질 거기 때문에 꼭 명심하시고 연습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레슨 내용 도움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잊지 마시고 저는 또 다음에 유익한 레슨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